자, 안녕. 어느덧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이해했겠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보면 자, 단어를 한번 앞에 거 듣고 그다음에 영상 들으면서 동사 표시하고 그다음에 클래스 카드 하고 그다음에 시험 보고 문제를 풀면 되는 거였죠. 자, 요거 한번 잘 보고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동사를 표시하고 와야 되니까 연필로 동사 표시 한번 하고 오세요. 자, 그러면 동사 한번 보자. 여기 is, 이거 잘 안 보이네, 이 색깔. 자, is, 그 다음에 go, is, countdown, 그죠? rings, 그 다음에 make, 그 다음에 happy new year, 요렇게. 그러니까 동사야. 자, 그러면, 아, is coming이니까 요렇게 coming까지 가야 되겠다. 자, 그러면 단어를 이제 한번 보면 new year 하면 새, 아이고야, 색깔이 안 보이네. 새해죠, 새해. 새해가 오는 중이라죠. become 다음에가 is 다음에 coming 하면 우리가 뭐라 부른다고? 현재 진행이라고 해가지고 뜻이 뭐라고? 뭐뭐 하는 아, 중이다 라고 하면 돼요. 그러니까 새해가 오는 중이다, 다가오고 있다. 자, 많은 사람들이 간대. 어디로 가냐면 보, 또 이 색깔 안 보이네. bosingak bell이니까 종 같은 거죠. 여기로 간대. 그러니까 보신각이 있는 곳으로 많은 사람들이 간대. There is 하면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죠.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 큰 행사가 있대. 그렇죠? 뭐 의식, 세레모니니까 행사나 의식이 있대. 사람들이 카운트다운 하는 거는 뭐야? 숫자를 세다죠. 그죠? 숫자를 세, 뭔데? 그 새해까지 함께 숫자를 센대. 그래서 midnight 하면 자정이거든요. 그러니까 밤 열두 시야. 밤 열두 시가 되면 종이 울린대. 몇 번? 서른세 번이 울린대. times가 번이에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할 때 그런 번. 그러면 그러면 서른세 번 울리면 사람들이 make wish 하면 소원을 빌다야. 사람들이 뭐를 빌어? 소원을 빌어. 그러면서 Happy New Year 하면 뭐인 거야? 뭐 그죠? 새해 복 많이 받아 요런 뜻이 되겠죠. Happy New Year. 자, 요렇게까지 다 봤으면 이제 뭘 하면 된다고? 클래스 카드로 연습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시험 보고 이제 문제를 풀면 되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입니다. 끝.